안녕하세요. 암호화폐 읽어주는 남자 하루씨입니다. 베이비도지 재단에서 최근에 피앗 거래를 지원한다는 역대급 소식을 발표해줬습니다. 이 소식은 베이비도지 코인이 아주 작은 호재만 나오더라도 아주 크게 급등할 수 있는 장치를 재단에서 마련한 건데요. 암호화폐 시장에서 피앗 거래란 정부가 발행한 법정 화폐를 가상화폐로 바로 전환할 수 있는 건데요. 더 쉽게 말씀드리면 여러분이 흔히 알고 계시는 업비트나 빗썸 같은 거래소가 없어도 베이비도지 코인을 원화로 직접 바로 구매할 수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아시겠지만 베이비도지는 국내 거래소에도 상장이 안 되어 있기 때문에 일반적으로 매수하기도 굉장히 까다로운 밈코인 중 하나인데요. 그런데 이번에 베이비도지 재단에서는 온라인 쇼핑몰에서 물건을 사고 파는 것과 같은 아주 편리하고 간편한 기능을 추가해 준 겁니다. 이제 베이비도지 스왑에서 대한민국 통화인 원화로 베이비도지 코인을 아주 쉽게 구매할 수 있게 됐습니다. 이 소식이 얼마나 큰 파급력을 불러올지 베이비도지를 진심으로 투자하시는 분들이라면 꼭 아셔야 합니다. 그런데 분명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있을 겁니다. 그래서 뭐 이게 상승에 도움이 돼? 고작 이게 파급력이 있다고? 라고 이야기하실 분들 있으실 텐데요. 베이비도지 코인은 작년 말 바이낸스 상장으로 해외 메이저 거래소들에서는 상당 부분 상장이 되어 있지만 국내 업비트나 빗썸에는 아직 들어오지 못했고 미국의 코인베이스도 아직 입성하지 못했습니다. 아직까지는 유동성 접근에 대한 결여가 근본적으로 해결이 되지 않았다는 이야기인데요. 이는 쉽게 말하면 베이비도지의 특정 호재가 발생했을 때 자국 거래소만 사용하는 미국인들과 한국인들은 빠르게 매수 참여를 못한다는 의미입니다. 다른 일반적인 코인들보다 더 많은 매수가 붙어서 더 큰 펌핑이 나올 수 있는 조건이 애초에 제한되어 있는 거죠. 이런 근본적인 유동성 증가, 접근성 문제를 단번에 해결해 준 게 이번에 베이비도지 재단에서 나온 피아트 거래 기능입니다. 예시로 말씀드리면 바로 이 피아트 거래 기능 때문에 가장 빛을 본 코인은 트럼프 밈코인입니다. 이틀 만에 삼만 구천 퍼센트나 폭주하면서 사백 배 펌핑을 가능하게 만들어줬는데, 물론 미국의 대통령 트럼프가 직접 만든 밈코인이기에 파급력이 컸었던 건 맞지만 예시로 이백 배 정도만 상승할 재료가 사백 배까지 오른 데에는 피앗 거래 기능이 절대적으로 한몫했다고 대부분의 crypto 분석가들은 이야기합니다. 오피셜 트럼프 코인은 트럼프가 내가 밈코인을 만들었다 라고 게시글을 올렸을 당시에 트럼프 밈코인은 그 어떤 거래소에서도 상장되어 있지 않았습니다. 덱스 시장에만 존재했었기 때문에 매수를 하고 싶어도 코인 지갑으로 돈을 옮기고 덱스 시장에 지갑을 연결해서 스왑해야 하는 긴 시간이 필요했지만 문샷이라는 플랫폼에서 귀신같이 돈 냄새를 맡고는 그 누구보다 빠르게 트럼프 밈코인 피앗 거래 기능을 추가한 겁니다.
이로 인해서 투자자들은 문샷을 이용해 신용카드, 은행 계좌만 있으면 간단히 클릭 한 번으로 트럼프 밈코인을 누구보다도 빠르게 매수를 할 수 있게 되었고, 이로 인해 트럼프 밈코인은 하루 만에 사백 배 폭등이라는 초대박 결과물을 달성하게 된 겁니다. 물론 단순히 피앗 거래 기능만을 지원했다고 해서 베이비도지가 달나라도 갈 만큼의 상승이 나오는 건 아닙니다만, 이번 피앗 거래 기능 추가에 제대로 된 진가는 작년 구월 바이낸스 상장 당시에 세 배 정도의 펌핑, 그리고 작년 십이월에 머스크의 베이비도지 트위터로 나와준 세 배 펌핑과 같은 사례들이 앞으로 또 나와줄 때 세 배가 아닌 열 배, 스무 배 이상의 상승이 나올 수 있는 매수세에 불을 지펴줄 수 있는 게 피앗 거래 기능인 겁니다. 앞으로 그런 소스들을 아주 단순히 나열해보면 코인베이스 상장, 업비트, 빗썸 상장, 베이비도지 밈코인 플랫폼인 퍼피펀과 가스펌프 흥행, 대규모 소각 프로토콜 재가동 등등이 있을 건데요. 베이비도지 홀더 여러분들, 우리는 지금 심도 깊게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과연 재단이 이 폭발적인 매수세를 불러올 수 있는 피앗 기능을 갑자기 지금 왜 추가했는지, 앞으로 조만간에 어떤 대형 호재를 공개해 줄지 말입니다. 코인판에 오래 계셨던 분들이라면 피앗 기능을 갑자기 추가하는 이유에 대해서 잘 알고 있을 겁니다. 피아트 탑재는 향후 호재 상황에서 베이비도지 폭등의 규모를 더욱 확대시키기 위한 사적 포석입니다. 이는 재단이 그런 폭등할 호재들을 준비하고 있고 조율하고 있다는 아주 강력한 시그널인 것입니다. 아, 오늘 제가 가만히 있을 수 없네요. 베이비도지 새끼고래로서, 참치로서 피아트 기능 탑재를 기념하기 위한 선물을 여러분들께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오프라인에서도 만나는 지인들에게 자주 베이비 도지코인 선물을 해주고 또 뭐 세뱃돈도 주고 하는데요. 오늘도 본 영상으로 인연이 되신 분들에게 베이비 도지코인을 무료로 증정해 드리겠습니다. 일 인당 만 개 내지 십만 개를 선물 드리겠습니다. 본 영상 지인들에게도 공유해 주시고 지인들이 베이비 도지코인 선물 받을 수 있게 해주세요. 이미 보유하신 분들은 평단가를 낮출 수가 있겠고, 새로 받으시는 분들은 이것을 계기로 해서 암호화폐에 대해 공부하고 사 차 부의 혁명, 사 차 화폐혁명에 대해서 공부할 수 있는 계기가 될 테니까요. 이미 예전에 문자 주신 분들도 또 주시기 바랍니다. 또 드릴 거고요. 제 영상에 대한 지지가 될 거니까요. 본 영상을 데스크탑 피씨나 티비로 시청하시고 계시는 분들은 공일공 구육이칠 삼이공으로 문자를 보내주시면 베이비도지 만 개에서 십만 개 사이로 쏠 테니까요. 물론 본 영상의 고정 댓글에 보면 거기 링크가 있거든요. 그 링크를 통해서도 신청이 가능하고요. 대신 지금 제 영상을 핸드폰으로 보고 계시는 분들을 위한 또 다른 안내 연이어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화면, 제 동영상 화면 안에를 보면 이렇게 더보기란이 있습니다. 이 더보기란을 클릭을 하시면 다음 이런 화면이 나오는데요. 이 화면에서 모바일 링크가 있습니다. 이 모바일 링크 아래에 이 링크를 클릭을 하시면 이런 화면이 나오는데요. 여기서 이제 해당되는 웹을 클릭하시면 되는데 저 같은 경우에 아이폰이니까 사파리를 클릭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는 열기를 클릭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보면은 이게 보내기 버튼만 누르면 완료됩니다. 구독자 및 시청자분들에게 간단한 안내 드립니다. 이 화면의 고정 댓글에 보면 구독자와 시청자분들에게 드리는 무료 혜택 설명이 있거든요. 여기 보면 암호화폐 투자 관련 서적이나 베이비도지 무료 증정, 구십팔 퍼센트 성공 확률의 타점 검색기 무료 증정 등의 혜택 설명이 있으니까요. 꼭 한번 봐주시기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제 채널의 유일한 에너지니까요. 다음 영상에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